이번 주 화요일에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국군의 날 행사 시가행진을 다들 보셨나요? 여기 미국인이 취재차 한국에 왔다가 시가행진을 보고 긴급히 중국에 연락을 받고 갔다 온 사연이 방금 도착했는데요. 일주일도 안 돼 벌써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바로 사연 들으러 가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임스 하퍼입니다. 미국 최고의 군사 전문 매체에서 일하는 기자죠. 저의 배경을 간단히 소개하자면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출신으로 아버지가 이십오 년 경찰 일을 하신 가정에서 태어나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했어요. 어릴 때부터 군사 전략과 첨단 무기 체계에 관심이 많았답니다. 최근 한국의 국군의 날 행사를 취재하러 서울에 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군사 퍼레이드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행사장에 도착하자마자 느껴지는 분위기가 달라 놀랐습니다. 다름 아닌 한국 시민들의 얼굴에서 자부심과 기대감이 느껴졌던 거였는데요. 이런 모습은 다른 나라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었죠. 그리고 드디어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여느 군사 퍼레이드와 다를 바 없어 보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모든 것이 변했죠. 현무 파이브 미사일 시스템이 등장한 순간이었습니다. 처음 봤을 때 저는 그저 큰 미사일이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곧 이 미사일이 얼마나 특별한지 깨닫게 되었죠. 현무 파이브의 성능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점점 더 놀라워졌습니다. 먼저 현무 파이브의 사거리가 무려 오천 킬로미터에 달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어요. 이는 한반도를 훨씬 넘어서는 거리였죠. 게다가 정확도도 믿기 힘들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오차 범위가 몇 미터에 불과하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현무 파이브의 파괴력이었습니다. 이 미사일은 지하 백 미터 깊이의 벙커까지 파괴할 수 있다고 해요. 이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이었죠. 저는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진 미사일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현무 파이브의 등장은 단순한 무기 공개 이상의 의미가 있었어요. 저는 이 미사일이 동북아시아의 군사 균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저는 곧바로 취재를 시작했어요. 현무 파이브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었거든요. 그 과정에서 저는 더욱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무 파이브는 순수 한국 기술로 개발되었다는 거예요. 이는 한국의 군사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의미했죠. 저는 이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미국의 군사기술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독자적으로 이런 첨단 무기를 만들어낸다니 말이에요. 더 놀라운 것은 개발 속도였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빠른 시간 내에 이 미사일을 개발해냈어요. 한국은 더 이상 작은 아시아 국가가 아니었어요. 세계적인 군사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었죠. 저는 이 순간을 직접 목격한 것에 대해 큰 행운이라고 생각했어요. 동시에 이 사건이 가져올 파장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었죠. 현무의 충격적인 등장 이후 저는 이 미사일의 개발 과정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국방과학연구소에 인터뷰 요청을 보냈죠. 처음에는 거절당했지만 끈질긴 요청 끝에 마침내 허가를 받았어요. 에이디디에 도착한 날, 저는 또 한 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연구소의 규모와 첨단 시설들이 미국의 그것에 뒤지지 않았거든요. 김 박사는 현무 개발 과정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우리는 십 년 전부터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불가능해 보였죠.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의 말에서 한국의 끈기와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김 박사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어요. 우리는 수많은 실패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매번 실패할 때마다 새로운 것을 배웠죠. 그렇게 조금씩 발전해 나갔어요. 현무 개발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무엇이었냐는 제 질문에 김 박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정밀 유도 시스템과 고성능 추진체의 개발이었죠. 이 두 가지를 완성하는 데만 오 년이 걸렸어요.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한국의 기술력에 대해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세계 최고 수준의 미사일을 개발해낸 것이니까요. 인터뷰가 끝난 후 김 박사는 저를 연구소 내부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보안상의 이유로 모든 것을 보여줄 순 없었지만 그가 보여준 것만으로도 충분히 놀라웠어요. 최첨단 시뮬레이션 시설, 정밀한 제어 시스템, 그리고 끊임없이 연구에 몰두하는 과학자들의 모습, 이 모든 것이 한국의 자주국방 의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연구소를 나오면서 저는 한국의 기술력이 단순히 미사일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음 날 저는 한국의 다른 첨단 기술 분야들을 취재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찾아간 곳은 삼성전자였어요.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 중 하나인 이곳에서 저는 또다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생산시설은 그야말로 미래에서 온 것 같았어요. 한 엔지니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기술은 단순히 민간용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이 기술들은 언제든 군사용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현대로보틱스에서는 군사용 로봇을 개발하고 있었어요. 이 로봇들은 위험한 지역의 정찰이나 폭발물 제거 등에 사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 기업과 연구소를 돌아보면서 저는 한국의 기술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직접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술이 언제든 국방에 활용될 수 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놀랐어요. 마지막으로 저는 한국국방연구원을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한국의 국방 전략에 대해 자세히 들을 수 있었어요. 연구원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의 목표는 자주국방입니다. 어떤 위협에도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예요. 이 말을 들으며 저는 현무 파이브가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한국의 자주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존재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 주간의 취재를 마치며 저는 한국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음을 느꼈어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강한 의지를 가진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나라였죠. 이제 저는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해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현무파이브의 충격적인 등장, 그 뒤에 숨겨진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과 의지. 이 기사가 세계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저는 벌써부터 흥분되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의 취재를 마치고 기사를 작성하던 중 저는 갑작스러운 전화를 받았습니다. 제가 일하는 매체의 편집장이었죠. 제임스, 지금 당장 중국으로 가야 해. 현무파이브에 대한 중국 측의 반응을 취재해야 해.
편집장의 목소리에는 긴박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어요. 우리 소식통에 의하면 중국 군부가 현무 때문에 비상회의를 소집했다고 해. 이건 큰일이야. 내가 직접 가서 취재해야 해. 저는 즉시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몇 시간 후 저는 베이징행 비행기에 올랐죠. 비행기 안에서도 현무 마이너스 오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중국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들도 한국의 기술력에 놀라고 있을까? 베이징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꼈습니다. 공항 내 군인들의 수가 평소보다 훨씬 많아 보였거든요. 그들의 표정에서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하는 길에 저는 거리의 모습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평소와 다름없어 보였지만 군사시설 주변에는 경비가 한층 강화된 것 같았어요. 호텔에 체크인한 후 저는 곧바로 첫 번째 인터뷰 대상인 리 장군과의 만남을 위해 출발했습니다. 리 장군은 중국 인민해방군의 고위 장성으로 현재는 군사전략연구소에서 일하고 있죠. 리 장군과의 만남은 한적한 차 한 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의 첫마디는 충격적이었어요. 현무 파이브는 우리에게 큰 위협입니다. 한국의 기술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리 장군의 표정은 심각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어요. 현무의 사거리는 중국 전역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 정확도와 파괴력, 우리의 방어 시스템으로는 막기 힘들 것 같아요. 저는 그의 말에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중국과 같은 강대국이 이렇게 노골적으로 위협을 느낀다고 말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었거든요. 그렇다면 중국은 어떤 대응을 준비하고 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리 장군은 잠시 침묵했다가 대답했어요. 구체적인 내용은 말할 수 없지만 우리도 새로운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의 외교적 접근도 고려하고 있죠. 이 대화를 통해 저는 현무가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는 동북아시아의 힘의 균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였던 거예요. 다음 날 저는 중국의 유명 군사 전문가인 왕 교수를 만났습니다. 그의 사무실은 베이징 대학교 내에 있었는데 벽면 가득 군사 관련 서적들이 꽂혀 있었어요. 왕 교수는 리 장군보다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기술력을 과소평가했어요. 이제 우리는 한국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봐야 합니다. 그의 말에 저는 더욱 흥미를 느꼈습니다. 새로운 시각이라면 어떤 의미인가요? 한국은 이제 단순한 미국의 동맹국이 아닙니다. 독자적인 군사 강국으로 봐야 해요. 현무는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무기잖아요. 이는 한국의 자주국방 의지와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왕 교수의 분석은 계속되었습니다. 더 걱정되는 것은 이게 빙산의 일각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한국이 이 정도 수준의 미사일을 개발했다면 다른 분야에서도 놀라운 기술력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말을 들으며 저는 한국에서 본 첨단 기술들이 떠올랐습니다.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그들의 기술력은 정말 대단했죠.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저는 우연히 중국 군부 고위 관계자로 보이는 사람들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현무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우리도 서둘러야 해. 한국의 기술력이 이 정도라면 우리의 군사력 증강 계획을 앞당겨야 할 것 같아. 동의해. 우리만의 새로운 전략이 필요해. 이 대화를 들으며 저는 현무가 단순히 한국과의 무기를 넘어 동북아시아의 군사 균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베이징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중국 국방부 대변인과의 공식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그의 답변은 매우 조심스러웠지만 그 속에 숨겨진 긴장감은 감출 수 없었어요. 우리는 한국의 군사력 증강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모든 국가의 주권적 권리이며 우리는 이를 존중합니다. 다만 역내 평화와 안정을 위해 모든 국가가 자제력을 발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공식적인 답변 이면에 숨겨진 중국의 불안과 긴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저는 이번 취재로 얻은 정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 중국의 긴장과 우려, 그리고 이로 인해 변화하는 동북아시아의 군사균형, 이 모든 것을 어떻게 기사로 담아낼지 저는 이미 마음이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베이징에서의 공식 취재를 마친 후 저는 호텔 로비에서 오랜 친구인 리우를 만났습니다. 리우는 중국 국영 언론사에서 일하는 기자로 우리는 몇 년 전 국제기자 포럼에서 만나 친분을 쌓았죠. 제임스, 오랜만이야. 현무 때문에 온 거지? 리우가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근데 공식 취재만으로는 뭔가 부족해. 더 깊이 있는 정보가 필요해. 리우는 주변을 살펴본 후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여기서 얘기하긴 좀 그래. 따라와. 우리는 호텔 근처의 조용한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리우는 충격적인 정보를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현무가 공개된 후 중국 고위층 사이에서 극비 밤샘 회의가 열렸어. 내 소식통에 따르면 그들은 현무를 심각한 위협으로 간주하고 있어. 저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심각하게 보고 있는 거야? 리우는 잠시 주변을 살폈다가 대답했어요. 아주 심각해. 한 고위 장성은 이렇게 말했대. 현무는 우리의 전략적 우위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게임 체인저다. 아마 이것보다 더 고도화된 모델을 이미 만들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 정보는 제가 공식 취재에서 들은 것보다 훨씬 더 강력했습니다. 중국이 이 정도로 위협을 느끼고 있다니 놀라웠어요. 그럼 중국의 대응 전략은 뭐야? 제가 물었습니다. 리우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크게 세 가지 방향이래. 첫째, 자체적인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개발 가속화. 둘째, 한국과의 외교적 접근을 통한 군사적 긴장 완화 시도. 셋째, 자국의 미사일 기술 고도화야. 이 정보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중국의 이런 대응은 한반도를 넘어 동북아시아 전체의 군사 균형을 바꿀 수 있는 내용이었거든요. 리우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더 놀라운 건 중국이 현무의 기술을 분석하기 위해 비밀리에 특별팀을 구성했다는 거야. 그들은 한국의 현재 국방 기술력을 체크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어. 그렇게까지? 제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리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심지어 일부 고위층에서는 한국과의 기술 협력 가능성도 검토하고 있대. 물론 이건 극비 사항이야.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 협력해서라도 알아내려는 거지. 이 정보를 들으며 저는 현무가 가져온 변화의 규모를 실감했습니다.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국제관계와 기술 협력의 판도까지 바꾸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리우, 이런 정보를 나한테 알려줘도 되는 거야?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리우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사실 나도 위험을 감수하고 있어. 하지만 이건 단순히 한국과의 문제가 아니야. 전 세계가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라고 생각해. 우리의 대화는 계속되었고 리우는 더 많은 내부 정보를 공유해 주었습니다. 중국 군부 내에서 현무로 인해 발생한 의견 충돌, 새로운 군사 전략 수립 과정, 심지어 한국 기술자들을 영입하려는 비밀 계획까지요. 이 모든 정보를 들으며 저는 현무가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리우와의 만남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저는 우연히 중국 군복을 입은 사람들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현무 대응책 마련은 어떻게 돼가고 있나? 아직 구체적인 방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고위층에서 직접 챙기고 있다고 합니다. 서둘러야 해. 우리의 안보가 위협받고 있어. 이 대화를 들으며 저는 중국이 현무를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호텔 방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펼치고 저는 지금까지 수집한 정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현무의 성능, 중국의 반응, 그들의 대응 전략, 그리고 이로 인한 동북아시아 군사 균형의 변화까지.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보니 현무가 가져올 변화의 규모가 점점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과 중국 사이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미국, 일본, 러시아까지 포함한 동북아시아 전체의 힘의 균형이 바뀌고 있었던 겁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중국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은 현무를 심각한 위협으로 인식하고 있었고 이에 대응하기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었어요. 이는 한국의 군사력이 실질적으로 중국을 위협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또한 중국이 한국과의 기술 협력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는 점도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이는 현무가 단순한 위협을 넘어 새로운 협력의 기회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였죠. 정보를 정리하면서 저는 이 기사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현무로 인한 동북아시아의 변화, 중국의 비밀 대응 전략, 그리고 새롭게 형성될 군사 균형까지. 이 모든 것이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저는 벌써부터 흥분되기 시작했어요. 마지막으로 저는 이 모든 정보의 신뢰성을 다시 한번 검증했습니다. 리우는 신뢰할 수 있는 소식통이었지만 이 정도로 민감한 정보는 더욱 신중하게 다뤄야 했거든요. 그리고 이 정보를 어떻게 기사화할지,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어떤 부분을 조심스럽게 다룰지 고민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국제관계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정보였으니까요. 베이징에서의 마지막 밤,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현무가 가져올 변화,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한국과 중국, 그리고 동북아시아의 미래. 이 모든 것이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모든 정보를 세상에 알리는 일뿐이었습니다. 저는 깊은 숨을 내쉬고 다시 노트북 앞에 앉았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할 기사를 쓸 시간이었습니다. 중국에서의 취재를 마치고 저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단순히 현무만을 보기 위해서가 아니었죠.
한국의 진정한 힘, 그 숨겨진 저력을 파헤치기 위해서였습니다. 먼저 저는 현무가 국제사회에 미친 영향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일본, 러시아 등 주요국의 반응은 놀라움과 경외심으로 가득했습니다. 미국의 한 고위 국방부 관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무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한국의 기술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국을 단순한 동맹국이 아닌 군사기술 분야의 선도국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본의 반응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한 일본 국회의원은 우리는 한국을 너무 얕봤다며 이제 한국은 우리가 따라잡아야 할 대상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의 군사 전문가도 현무에 대해 높이 평가했습니다. 한국이 이런 수준의 무기를 독자적으로 개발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이러한 국제사회의 반응을 취재하면서 저는 한국이 이룩한 성과의 위대함을 실감했습니다. 불과 칠십 년 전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난 나라가 이제는 세계 최강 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군사 강국이 되었다는 사실이 경이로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현무는 한국에 숨겨진 저력의 일부일 뿐이었죠. 저는 한국의 다른 분야들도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경제 분야였습니다. 한국의 지디피는 세계 십 위권, 일 인당 지디피는 삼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삼성, 현대, 엘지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세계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죠. 특히 반도체, 조선, 자동차 분야에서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한 경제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경제의 성장은 기적 그 자체입니다. 자원도 없고 국토도 작은 나라가 이렇게 성장한 것은 세계 역사상 유례가 없습니다. 한국인들의 근면성과 창의력이 이런 기적을 만들어냈죠. 문화적 측면에서도 한국의 성과는 눈부셨습니다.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무비 등 한류 콘텐츠는 전 세계를 휩쓸고 있었습니다. 비티에스, 블랙핑크와 같은 아이돌 그룹들은 세계 음악 시장을 장악했고 기생충과 같은 영화는 아카데미상을 수상하며 한국 영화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한 문화평론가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한국 문화의 세계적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한국인들의 창의성, 열정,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 정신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제 한국은 문화 강국으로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 분야에서도 한국은 눈부신 성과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오지 기술, 인공지능, 로봇공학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었죠. 특히 현무 개발에 사용된 기술들이 이런 민간 분야에도 적용되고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한 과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과학기술 발전 속도는 믿기 힘들 정도입니다. 우리가 현무를 개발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종합적인 과학기술력 덕분이죠. 이제 한국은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국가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니 현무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의 종합적 국력 상승을 상징하는 존재였던 겁니다. 군사력, 경제력, 문화력, 과학기술력 등 모든 면에서 한국은 이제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로 발돋움하고 있었습니다. 한 외교 전문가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현무의 등장은 한국이 진정한 강대국으로 부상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이제 한국은 군사적으로뿐만 아니라 경제, 문화, 과학기술 등 모든 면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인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 모든 것을 취재하면서 저는 한국인들의 애국심과 자부심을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조국에 대한 사랑과 미래에 대한 희망을 볼 수 있었죠. 한 젊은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세계 어느 나라와 겨뤄도 뒤지지 않습니다. 현무는 우리의 자부심이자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취재를 마무리하며 저는 한국의 진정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군사 강국이 아닌 모든 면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진정한 강대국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아래에는 한국인들의 끊임없는 노력, 창의력, 그리고 조국에 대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 모든 것을 세계에 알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진정한 모습, 그 숨겨진 저력을 모두에게 보여줄 시간이 온 것입니다. 이 기사는 단순한 보도가 아닌 세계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선언이 될 것입니다. 한국이 진정한 강대국으로 부상했음을, 그리고 이제 세계가 한국을 주목해야 한다는 것을 알리는 선언 말입니다. 현무에 대한 취재를 마무리하며 저는 이 미사일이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한국의 미래와 세계 질서의 변화를 예고하는 상징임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현무가 미국과 중국의 대외 정책에 미칠 영향입니다. 미국의 한 고위 관리는 현무의 등장으로 한미동맹의 성격이 변화할 것이라며 이제 한국은 단순한 동맹국이 아닌 동등한 파트너로 대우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경우 현무로 인해 대한반도 정책을 전면 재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한 전략가는 우리는 이제 한국을 더욱 신중하게 대해야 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새로운 세계 질서의 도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강대국 반열에 오르면서 동북아시아의 힘의 균형이 재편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지역적 변화를 넘어 전 세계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 보도가 세상에 공개되면 이는 단순한 뉴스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이는 새로운 세계 질서의 시작을 알리는 선언이 될 것입니다. 한국이 세계 무대의 중심에 서게 되었음을, 그리고 이제 모든 국가가 한국을 주목해야 한다는 것을 알리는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취재를 통해 저는 한국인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혁신 정신, 그리고 조국에 대한 사랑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현무는 이러한 한국인들의 정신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 모든 내용을 담아 기사를 작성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기사는 단순히 한국과의 무기 개발 소식이 아닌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역사적인 기록이 될 것입니다. 한국이 이룩한 놀라운 성과, 그리고 그로 인해 변화할 세계의 모습을 모두에게 알릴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세계는 한국이 쓰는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전하는 특별한 임무를 맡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미국 기자 제임스 하버 씨는 바쁜 취재 일정 때문에 컨디션은 괜찮으신가요? 쉽게 분석해주신 덕분에 저도 이해가 쏙쏙 됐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댓글도 꼭 남겨주시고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